안녕하십니까. 택시 운전 자격시험 대비. 자, 여러분들에게 시험 문제에 꼭 출제되는 내용들만 콕콕 짚어 여러분들에게 알짜 강의를 해주고 있는 윤쌤입니다. 자, 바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공차 상태, 적차 상태, 차량 총 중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공차 상태란 뭐냐? 자동차에 사람이 승차하지 아니하고 물품을 적재하지 아니한 상태를 공차 상태라고 합니다. 자, 공차 상태, 자동차에 사람이 승차하지 아니하고 물품을 적재하지 아니한 상태를 공차 상태라고 합니다. 자, 적차 상태, 공차 상태의 자동차에 승차 정원의 인원이 승차하고 최대 적재량의 물품이 적재된 상태를 적차 상태라고 합니다. 이때 자, 중요합니다. 승차 정원 일 인의 중량은 육십오 킬로그램으로 계산합니다. 이때 승차 정원 일 인에서 십삼 세 미만의 자는 일 점 오 인을 승차 정원 일 인으로 봅니다. 자, 그러면 적차 상태에서 승차 정원 일 인의 중량은 얼마? 육십오 킬로그램으로 계산합니다. 자, 다음 차량 총 중량은 적차 상태의 자동차의 중량입니다. 자, 예상 문제 일 번. 자동차에 사람이 승차하지 아니하고 물품을 적재하지 아니한 상태를 무엇이라 하는가? 일 번 적차 상태 아닙니다. 이 번 공차 상태 정답입니다. 삼 번 차량 총중량 아닙니다. 사 번 차량 중량 아닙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자, 예상문제 이 번. 적차 상태는 승차 정원 일 인의 중량을 몇 킬로그램으로 계산하는가? 일 번 오십 킬로그램 아닙니다. 이 번 오십오 킬로그램 아닙니다. 삼 번 육십오 킬로그램 정답입니다. 사 번 칠십 킬로그램 아닙니다. 자, 다음 문제 대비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 내용입니다. 자, 운전자가 휴대용 전화를 사용할 수 있는 경우. 자, 어떤 경우에 운전자가 휴대용 전화를 사용할 수 있냐? 자동차 등이 정지할 때입니다. 정지, 정지. 자, 긴급 자동차를 운전하는 경우입니다. 자, 각종 범죄 및 재해 신고 등 긴급한 필요가 있는 경우입니다. 다음, 안전운행에 장애를 주지 아니하는 장치로서 손으로 잡지 아니하고도 휴대용 전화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장치를 이용하는 경우에는 휴대용 전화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쉽기 때문에. 다음 중 휴대용 전화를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아닌 것은 일 번 긴급 자동차를 운전하는 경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번 자동차 등이 정지하고 있는 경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삼 번 각종 범죄 및 재해 신고 등 긴급한 필요가 있는 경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 번 휴대용 전화를 손으로 잡고 스피커폰으로 사용하는 경우, 이건 아닙니다. 정답 사 번입니다. 자, 다음 엔진 overheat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엔진 overheat라는 건 뭐냐? 엔진이 과열된 것을 엔진 overheat라고 합니다. 자, overheat가 발생하는 원인 어떤 것들이냐? 가장 중요한 거 냉각수입니다. 무조건 냉각수가 부족하다. 냉각수가 바로 문제를 푸는 키입니다. 냉각수가 부족하면 overheat가 발생하는 원인입니다. 엔진이 과열하는 원인입니다. 자, 냉각수가 부족한 경우. 다음, 엔진 내부가 얼어 냉각수가 순환하지 않는 경우는 overheat가 발생하는 원인입니다. overheat가 발생하는 원인은 뭐하고 관련된다? 냉각수, 냉각수. 알겠습니까? 이거 시험 문제 나오는데 틀리면 안 돼요. 자, 엔진 overheat가 발생할 때 징후, 어떤 징후들이 있냐? 운행 중 수온계가 H 부분을 가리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다음 knocking 소리가 들리는 경우. 내가 knocking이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매번 이제 용어가 나오면 설명해 줍니다. knocking이라는 것은 저 노크하는 소리 또는 망치 두드리는 소리가 차에서 나는 경우를 갖다 knocking이라고 합니다. 자, knocking 소리가 들리는 경우. 자, 그 다음 엔진 출력이 갑자기 떨어지는 경우. 이럴 때는 엔진 overheat가 발생할 수 있다는 징후입니다. 자, 다음 엔진 overheat가 발생할 때 안전조치상 어떻게 해야 되냐? 엔진이 작동하는 상태에서 보닛, 보닛이라는 건 뭐냐? 엔진을 보호하고 있는 덮개, 즉 우리 여러분들 차 앞에 덮개 있죠? 그게 바로 보닛입니다. 엔진이 작동하는 상태에서 보닛을 열어 엔진을 냉각시킵니다. 자, 그러면 문제 바로 풀어보겠습니다. 자, 다음 중 엔진 overheat가 발생할 때의 징후가 아닌 것은 일 번 knocking 소리가 들리는 경우 맞습니다. 이 번 변속기에서 소음이 들리는 경우 이 번 아닙니다. 삼 번 엔진 출력이 갑자기 떨어지는 경우 이거 맞습니다. 사 번 운전 중 운행 중 수온계가 H 부분을 가리키는 경우 이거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핸들, 핸들을 다른 말로 스티어링 휠이라고 합니다. 자, 핸들이 떨리는 원인 어떤 것들이냐? 어떤 경우에 핸들이 떨리냐? 타이어의 무게중심이 맞지 않을 때, 타이어의 편마가 마모가 되었을 때, 편마모라는 건 타이어 한쪽이 따는 걸 편마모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타이어 공기압이 타이어마다 다를 때, 다음 휠너트가 풀려 있을 때. 자, 휠너트, 허브너트라고도 합니다. 자, 핸들 떨리는 원인, 타이어의 무게중심이 맞지 않을 때, 타이어의 편, 타이어가 편마모 되었을 때, 타이어의 공기압이 타이어마다 다를 때, 휠너트가 풀려 있을 때는 핸들이 떨립니다. 자, 그럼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스티어링 휠, 핸들이 떨리는 원인이 아닌 것은 일 번 타이어의 무게중심이 맞지 않을 때 맞습니다. 이 번 타이어의 공기압이 타이어마다 다를 때 맞습니다. 삼 번 휠너트가 풀려 있을 때 맞습니다. 사 번 연료 필터가 막혔을 때 사 번이 정답입니다. 자, 다음 여러분들이 자 단답식으로 숙지를 할 내용들입니다. 제가 설명하는 내용 하나하나 정확하게 머릿속에 넣어 주셔야 합니다. 시험 문제 꼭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자, 어린이 통학버스 정기 안전교육은 이 년마다 정기적으로 실시하는 교육입니다. 자, 어린이 통학버스 정기 안전교육 몇 년마다 정기적으로 실시한다? 이 년입니다. 이 년. 자, 다음 어린이 통학버스 안전교육은 강의, 시청과 교육 등의 방법으로 몇 시간 이상 실시하냐? 세 시간입니다. 세 시간. 자, 어린이 통학버스 안전교육은 강의, 시청과 교육 등의 방법으로 세 시간 이상 실시합니다. 자, 다음 어린이 통학버스로 신고하여 사용할 수 있는 자동차는 승차정원 구 인승. 이때 어린이 한 명을 승차정원 일 인으로 봅니다. 자, 어린이 통학버스는 몇 인승 이상이냐? 구 인승 이상입니다. 구 인승. 시험 문제 나옵니다. 구 인승. 다음 도 특별교통안전의무교육 및 특별교통안전권장교육은 어디에서 실시하는가? 도로교통공단에서 실시합니다. 자, 특별교통안전의무교육 및 교통, 특별교통안전권장교육은 어느 기관에서 실시하는가? 특, 도로교통공단에서 실시합니다. 자, 다음 긴급자동차 정기 아, 교통안전교육은 두 시간 이상 실시합니다. 긴급자동차 정기교통안전교육 두 시간 이상 실시합니다. 다음 사망사고란 교통사고 발생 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사람이 사망한 사고를 사망사고라고 합니다. 다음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영삼 퍼센트 미만인 경우에는 음주운전 처벌 불가능합니다. 자, 다음 커브길에서 핸들 조작 통과 방법으로는 어떤 것이냐? Slow in과 fast out이 있습니다. 내용 그냥 알아놓으십시오. 그냥 암기하세요. 커브길에서 핸들 조작 통과 방법 어떤 게 있냐? Slow in, fast out이 있습니다. 자, 다음 야간 운전은 가시거리가 백 미터 이내인 경우에는 최고 속도를 오십 퍼센트 정도 감속해서 운전해야 됩니다. 오십 퍼센트. 자, 다음 교통사고 발생 시 운전자의 조치사항 어떤 것들이냐? 탈출, 인명사고, 그 다음에 뒤쪽을 방어해야 됩니다. 후방 방어, 그 다음에 연락, 대기가 있습니다. 시험문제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교통사고 발생 시 운전자의 조치사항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해놓고 보기 지문에 전방 방어로 했습니다. 그럼 그거 틀린 답입니다. 후방 방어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다음 자동차 주행 중 제동할 때 타이어의 고착 현상, 달라붙는 겁니다. 고착 현상을 미연에 방지하여 노면에 달라, 도로에 달라붙는 힘을 유지함으로 사전에 사고의 위험성을 감소시키는 예방 안전장치는 에이비에스입니다. 차를 멈추게 하는 제동장치입니다. 에이비에스는. 자, 에이비에스는 자동차의 방향 안정성, 조종 성능을 확보해주고 노면이 비에 젖더라도 우수한 제동효과, 멈추는 효과를 얻을 수 있고 앞바퀴의 고착, 달라붙는 거에 의한 조향 능력 상실을 방지하며 바퀴의 미끄러짐이 없는 제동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에이비에스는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 부분은 다시 나중에 문제를 통해서 알아볼 것입니다. 아, 에이비에스는 이런 특징을 갖고 있구나. 이런 내용만 알고 계십시오. 자, 자, 자동차 주행 중 제동할 때, 멈출 때 타이어의 고착 현상, 타이어가 달라붙는 것을 미연에 방지하여 노면에 달라붙는 힘을 유지함으로 사전에 사고의 위험성을 감소시키는 예방 안전장치는 에이비에스로, 에이비에스는 자동차의 방향 안정성, 조종 성능을 확보해주고 노면이 비에 젖더라도 우수한 제동 효과, 멈추는 효과를 얻을 수 있고 앞바퀴의 고착에 의한, 달라붙는 거에 의한 조향 능력 상실을, 상실을 방지하며 바퀴의 미끄러짐이 없는 제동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교통사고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사실상 운전자가 당시에 합리적으로 행동했다면 예방 가능했던 사고라는 것이 방어 운전이 전제 조건입니다. 자, 교통사고의 몇 퍼센트 이상은 방지할 수 있다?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 자, 택시 운전 자격시험 여러분들의 합격을 위해 열정을 다하는 윤쌤입니다. 앞으로 항상 제가 강의하는 내용들 정확하게 머릿속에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